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요즘 저를 엄청 게으르게 만들고 있는 그런 아이템을 하나 소개할 건데요. 바로 요겁니다. 맥북이 아니고요. 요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놓고 컴퓨터를 하는 그런 받침인데요. 저도 이런 거 이제 인터넷으로만 봤는데 굳이 뭐 또 인터넷으로까지 살 필요가 있나? 그래서 안 사다가 이걸 코스트코에서 발견하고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샀는데 딱 필요할 것 같아 샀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이 소파에 대해서는 얘기했었잖아요. 이게 사람 망치는 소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까지 합쳐지니까 제가 이사 오면서 작업실을 꾸미는데 꽤 돈을 많이 썼어요. 한 뭐 책상 사고 책장 사고 모니터 사고 해서 한 이삼백만 원 쓴 것 같은데 요즘은 <laughs> 자꾸 거실에서 여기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추천을 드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되게 써보니까 의외로 편하더라고요. 뭐 처음 보는 브랜드긴 한데 여기는 뭐 소피아 더하기 쌤이라고 써있고 코스트코에서 파는 만큼 다 기본은 하는 물건이에요. 어느 정도 퀄리티는 보장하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고 있고, 특별히 기능은 없는데 여기에다가 뭐 아이패드를 꽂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아이패드를 꽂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랑 어, 좀 각도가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저는 아이패드보다는 이제 노트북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요즘 이것 때문에 여기를 벗어나지를 못해요. 어, 얘가 단순히 이게 흘러내리는 거를 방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손 대고 여기를 하면은 딱 은근히 높이가 맞아가지고 어, 네, 이게 좀 은근히 또 편하더라고요. 음, 전체 사이즈는 이 정도고 제 맥북이 십오 인치인데 십오 인치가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로 확실히 사이즈는 큰 편입니다. 이게 그냥 소파에 앉아가지고 맥북을 그대로 무릎 위에 올리다 보면은 맥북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어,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무릎 허벅지에 허벅지가 벌게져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대로 이제 눌리니까 노, 여기 이제 다리에 노트북 자국 그대로 이렇게 나 있고, 근데 요거는 밑에도 푹신푹신하고 여기는 또 딱딱하고 이래가지고 어, 은근히 쓸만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발견한, 근데 모든 코스트코에 있진 않더라고요. 지난번에 하남점 갔을 때는 없었고 양재점에는 있었는데 이제 뭐 코스트코 온라인에서도 팔고 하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 구입하셔서 저처럼 마음껏 게으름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요즘 저를 게으르게 만드는, 저를 이 소파에서 못 벗어나게 만드는 아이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Wrapped around your finger, tell me what you wanna do.
안녕.
I think we're part of something bigger, and now my mind is filled with you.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